오늘은 대한민국 로봇 산업의 심장을 만드는 기업 피지컬 AI 시대의 가장 확실한 수혜주인 에스피지를 낱낱이 분석해보겠습니다. 에스피지는 단순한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과거 가전제품용 모터를 만들던 회사에서 이제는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정밀 감속기 분야의 글로벌 강자로 도약했습니다. 특히 일본 기업들이 독점하던 하이엔드 감속기 시장에서 국산화에 성공하며 기술 독립을 이뤄냈습니다. 이 기술력이 왜 중요할까요? 로봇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감속기는 로봇 원가의 30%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부품이기 때문입니다. 에스피지의 미래 성장 동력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휴머노이드와 국산화입니다. 현재 에스피지는 국내 대표 로봇 기업인 레인보우로보틱스와 글로벌 가전거인 LG전자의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LG전자가 2026년 상반기에 휴머노이드 로봇 양산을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인 QDD 감속기를 에스피지가 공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QDD 감속기 양산 물량만 5,000대 규모로 예상되며 이는 2026년부터 폭발적인 실적 성장을 예고하는 대목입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속에서 일본산 부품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에스피지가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무제표를 통한 펀더멘털 분석입니다. 2025년 예상 매출액은 약 3,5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소폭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숫자의 이면을 봐야 합니다. 매출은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183억 원을 기록하며 오히려 전년 대비 48%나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익률이 낮은 가전용 모터 비중을 줄이고 마진이 높은 로봇용 정밀 감속기 매출 비중을 성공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기업의 안전성을 나타내는 지표들도 매우 훌륭합니다. 2025년 9월 기준 유보율은 무려 1745%에 달합니다. 이는 기업이 벌어들인 현금을 내부에 넉넉히 쌓아두고 있어 향후 로봇 생산 설비 증설이나 R&D 투자에 언제든 자금을 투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부채 비율 역시 67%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어 재무 건전성은 더할 나위 없이 탄탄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차트 분석을 통해 매수 타이밍과 대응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2026년 1월 23일 종가 기준 주가는 10만 3,900원입니다. 최근 일봉 차트를 보면 의미 있는 흐름이 포착됩니다. 주가는 최근 고점인 11만 4,300원을 터치한 후 단기적인 숨고르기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여전히 강력한 상승세입니다. 주가가 20일 이동평균선인 89,900원과 60일 이동평균선인 65,300원 위에 위치하고 있어 중장기 정배열 추세가 완벽하게 살아있습니다. 최근 수급 동향은 더욱 긍정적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 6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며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메이저 세력들이 2026년 로봇 양산에 따른 실적 퀀텀 점프를 미리 예상하고 선취매에 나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조금 더 세밀한 분석을 위해 분봉 차트를 뜯어보겠습니다. 1분봉과 5분봉 차트를 분석해보면 RSI 지표가 33에서 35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다는 신호입니다. 즉, 최근의 주가 하락은 추세 이탈이 아니라 건전한 조정이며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라는 뜻입니다. 거래량이 실린 매물대 분석을 통해 정확한 지지와 저항 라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쪽으로는 10만 6,500원에서 10만 9,000원 구간에 약 18.5%의 두터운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저항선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가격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한다면 새로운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반대로 주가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96,000원에서 10만원 구간에 아주 강력한 지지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투자자라면 지금 가격대인 10만 3천원 부근부터 심리적 지지선인 10만원 사이에서 분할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95,000원에서 98,000원 부근까지 기다렸다가 매물대 지지를 확인하고 비중을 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구간이 고점 대비 조정 중이지만 상승 추세가 훼손되지 않았으므로 계속 보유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단기 목표가는 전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12만원, 내년 하반기 로봇 양산 모멘텀이 반영된다면 15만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 관리도 필수입니다. 만약 생명선인 20일 이동평균선과 대량 거래 매물대 하단이 겹치는 88,000원을 이탈한다면 추세가 꺾일 수 있으므로 이때는 과감하게 손절하거나 비중을 축소하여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에스피지는 로봇 산업의 성장과 함께 확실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진정한 가치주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LG전자와 레인보우로보틱스라는 든든한 파트너와 함께할 2026년의 폭발적인 성장을 바라보며 긴 호흡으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